지금 보시는 건 코토라고 하는데요. 이제 국산 차에다가 이렇게 그 캠핑카 용품들을 쓸 수 있는 기구들 부착한 순수한 국산 브랜드라고 합니다. 한번 둘러보도록 하시겠습니다.
부모님을 찾고 있습니다.
뭐 자전거도 이렇게 걸 수 있게끔 설치해 놨고요.
께서는
뒷면에도 부착할 수 있네요.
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최대 2대까지 부착을 하고, 자, 상부에도 하나 부착을 할 수 있게끔 여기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.
지금 구매 가능하신 에어컨 제품 최저가격 399만 원인데요.
자, 심플하게 야외 활동하시는 분들에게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